안녕하세요. 팩트박스TV입니다. 가황 나훈아 씨가 지난 추석 연휴 KBS ETV에서 방송된 2020 한가위 대기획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콘서트의 열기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9월 30일 방송된 나훈아 콘서트에서는 정말 오랜만에 공중파에서 노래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코로나 여파를 생각해서인지 무관중으로 모습을 보였음에도 시청률 29%라는 큰 기록을 세우며 역시 가황 나훈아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게 하는 식지 않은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또한 3일 전파를 탄 나훈아 스페셜 15년 만의 외출은 시청률 18.7%를 기록하며 연휴 내내 전 국민적인 관심을 받았는데요. 뜨거운 관심 때문일까요? 콘서트 방송 중 말한 그의 소신 발언 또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힘듭니다. 우리는 많이 지쳐 있습니다. 저는 옛날에 역사책을 보던 제가 살아오는 동안에 왕이나 대통령이 국민 때문에 목숨을 걸었다는 사람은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 나라를 누가 지켰냐 하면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지켰습니다. 유관순 누나, 또 진주의 논개, 윤봉길 의사시죠. 안중근 열사, 뭐 이런 분들 모두가 다 보통 우리 국민이었습니다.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정자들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세계에서 제일 1등 국민입니다. 여러분 긍지를 가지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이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제목을 대한민국 어게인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나훈아 씨는 콘서트에서 지금 들으신 것과 같이 옛날에 역사책을 보든 제가 살아오는 동안에 왕이나 대통령이 국민 때문에 목숨을 걸었다는 사람은 못 봤다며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정자들이 생길 수 없다. 소크라테스 형에게 세상이 왜 이러냐?
세월은 왜 흐르냐고 물어봤는데 모른다더라. KBS가 여기저기 눈치 보지 않는 국민을 위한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소신을 밝혔고, 이는 국민에게 힘이 되는 너무 맞는 말과 너무 좋은 말만 했기에 전혀 문제될 것이 없어 보였는데요. 하지만 정치권은 달랐습니다. 특히 위정자라는 단어와 국민 때문에 목숨을 걸었다는 왕이나 대통령을 본 적이 없다고 한 발언이 집중되며 이 분들이 하실 말은 아닌 것 같지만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즉각 지난 2일 추석 전날 가수 나훈아 씨가 우리의 마음을 속 시원하게 대변해줬다며 국민의 힘이 있으면 위정자가 생길 수 없다. 제1야당에 부과된 숙제가 분명해졌다. 국민과 손잡고 국민의 힘으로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지켜야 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장제원 의원 역시 3일 페이스북에 올 추석은 가히 나훈아 추석이라며 착한 국민, 지친 국민, 자꾸 눈물이 나는 국민들께 대한민국의 주인은 여러분이라며 잊고 있었던 국민의 자존심을 일깨웠다라고 평했습니다. 원희룡 제주지사는 한편으로 자괴감이 들었다며 정치인으로서 너무 부끄럽기 짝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여권 인사들은 야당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아전인수라고 비판했는데요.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3일 페이스북에 우리 국민들은 위대하고 자긍심을 가져도 좋다는 것이 나훈아 씨의 발언의 핵심이라며 방역당국의 호소를 조롱하고 8.15 광화문 집회와 10월 3일 개천절 집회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나훈아가 말한 말 잘 듣고 잘 따르는 국민인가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러면서 나훈아 씨의 발언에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들이 고개를 쳐들고 이런 말 저런 말로 마치 남 얘기하는 걸 보니 이분들은 아직도 제정신이 아닌 모양이라며 나훈아 씨의 발언을 오독하지 말고 오도하지 마라. 한국어를 모르는가 라고 꼬집었습니다. 이렇게 여야가 서로 다른 해석을 내놓으며 설왕설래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야당은 이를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를 향한 비판으로 해석한 데 반해 여당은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며 국민이 나라를 지켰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확대 해석을 우려했습니다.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은 나훈아 씨의 발언 속에 정치적 쟁점이 될 만한 발언들이 들리시나요? 물론 이번 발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해석은 각자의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훈아 씨의 이번 발언의 핵심이 자신의 팬과 국민에게 힘을 내자라는 메시지 전달이 가장 컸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일반 국민들과 비정치권 인사들은 코로나19로 뒤숭숭한 상황에서 나훈아 씨의 발언은 국민의 가려운 곳을 시원하게 긁어줬다는 반응도 상당히 큰 상황인데요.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SNS를 통해 나훈아쇼가 끝난 뒤 정치권에서 나훈아의 명성과 무대 효과를 전유하려는 언술들이 있었다며 나훈아는 나훈아로 놓아두자, 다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언술을 자기 방식대로 전유해 정치적으로 편협하게 활용하는 것은 나훈아를 국민 가수에서 정파적 가수로 협회화하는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2020 나훈아 콘서트로 여러 각도에서 관심과 사랑을 받은 나훈아 씨와 KBS는 5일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하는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영상에서는 시청자들의 모습과 함께 나훈아 씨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외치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제작진은 감사 영상은 나훈아 씨의 제안으로 이루어졌다며 모든 스태프와 제작진이 낯선 비대면 공연이었음에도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15년 만에 안방극장을 다시 찾은 나훈아 씨가 국민들과 대중문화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지만 무게 있는 공인으로서 전 국민에게 모두 힘내자라는 단순한 메시지로 들릴 수 있는 발언을 정치권으로 가져와 쟁점화시키는 몇몇 국회의원분들은 제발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니 그냥 제대로 된 자신의 본분에 맞는 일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의 곁에서 활동하는 가황 나훈아 씨의 모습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